리비아는 북아프리카에 위치한 나라로 풍부한 역사와 독특한 문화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비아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야티크시엘 역사 고대 문명. 리비아 지역은 고대부터 여러 문명이 존재했습니다. 특히 카르타고와 이집트의 영향 아래에서 상업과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로마 시대 리비아는 로마 제국의 일부로 편입되어 이 시기에 여러 도시와 유적이 세워졌습니다. 특히 시르테와 같은 도시가 번창했습니다. 중세 이슬람의 도입. 7세기 중반 이슬람이 리비아에 전파되었고 이후 이슬람 왕조들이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리비아는 북아프리카의 중요한 무역 중심지로 발전했습니다. 세기 오스만 제국. 16세기부터 19세기까지 리비아는 오스만 제국의 일부로 통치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여러 도시들이 성장하고 문화적 교류가 이루어졌습니다. 현대사 이탈리아 식민지. 1921년 이탈리아는 리비아를 식민지로 삼았고 1934년까지 지배하였습니다. 이 시기에 많은 인프라가 구축되었지만 강압적인 통치로 인해 저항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독립. 제2차 세계대전 후 1951년 리비아는 독립하였습니다. 이 시기에 리비아는 왕국으로 출발하였고 이탈리 왕국의 국왕인 이드리스를 왕으로 맞이했습니다. 카다피 시대 무아마르 카다피. 1969년 무아마르 카다피가 군부 쿠데타를 통해 권력을 잡았습니다. 카다피는 사회주의적 정책을 도입하고 리비아를 인민의 국가로 선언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석유 산업이 급성장하였고 리비아는 아프리카에서 중요한 경제 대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내전과 혼란. 2011년 아랍의 봄의 일환으로 리비아에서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발생하였고 카다피 정권이 무너졌습니다. 이후 리비아는 내전과 정치적 혼란을 겪게 되었습니다. T. 문화, 인구 및 민족 구성. 리비아의 인구는 아랍인, 베르베르족, 그리고 서아프리카 지역에서 온 이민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랍 문화가 지배적이지만 베르베르 문화와 전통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언어 아랍어. 리비아의 공식 언어는 아랍어이며 베르베르어도 일부 지역에서 사용됩니다.
아라베어는 리비아의 문화와 종교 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교 이슬람. 리비아의 주요 종교는 이슬람으로 인구의 거의 97%가 이슬람 신자입니다. 이슬람은 리비아의 문화, 전통, 법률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예술과 건축. 전통 건축. 리비아의 전통 건축은 주로 벽돌로 만들어진 집과 모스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랍식 디자인 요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술과 공예. 리비아의 전통 미술은 주로 직물, 도자기, 금속 세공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히 베르베르족의 직물 공예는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음식. 전통 음식. 리비아의 전통 음식은 주로 곡물, 고기, 채소를 기반으로 하며 향신료를 많이 사용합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쿠스쿠스, 추스쿠스, 리비아식 스튜, 마글루드, 브라클라, 볼굴 등이 있습니다. 축제. 이슬람 축제. 리비아에서는 이슬람의 주요 축제인 이드 알피트르, 이드 알피트르와 이드 알아드하, 이드 알아드하가 기념됩니다. 이들 축제는 가족과 친구들을 모아 함께 음식을 나누고 기념합니다. 3. 현대적 변화. 리비아는 현재 정치적 불안정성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국제사회와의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젊은 세대는 새로운 문화와 경제 발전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리비아는 그 독특한 역사와 문화로 인해 아프리카 대륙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다양한 문화적 요소가 혼합된 나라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리비아의 정체성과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